안녕하세요. 재무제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진짜 오래간만에 다시 찾아뵙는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 보니까 9월 24일경 정도에 올렸더라고요. 오늘이 23일이니까 대략 한 두 달 정도 되었네요. 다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두 달 동안 좀 여러 가지를 했어요. 한 달은 제가 재무제표를 읽다 보니까 좀 몇 가지 한계에 부딪히더라고요. 제가 대학교 졸업한 지가 10년 가까이 되다 보니 많이 까먹었어요. 많이 까먹어서 이제 꼼꼼히 보겠다는 생각으로 재무제표 분석 실무 강의를 좀 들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달은 제가 11월 14일 날 결혼을 했는데 결혼 준비를 좀 했습니다. 신혼여행지인 제주도에서 이번에 어닝 시즌 전체적인 재무제표들 한 번씩 한 번씩 체크는 했고요. 오래간만에 찍는 영상이라 제가 제일 잘 알고 애착이 있는 지누스로 한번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일주일에 최소 하나 정도는 제가 재무제표를 보고 리뷰를 해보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추가로 제가 보는 기업들 더 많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고 있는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하시는 기업들도 제가 가능하면 한 번씩 한 번씩 체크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2020년 3분기 보고서 첫 포문은 지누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은 악재는 모두 사라졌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지누스가 최근에 악재가 다 없어졌죠. 인도네시아 반덤핑 이슈도 있었는데 잘 지나갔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중국 반덤핑 이슈가 있었는데 그건 좀 관세를 두들겨 맞긴 했지만 인니로 옮겨가는 덕분에 잘 피해갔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더 이상 그런 이슈에 휘말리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아예 미국에 이제 공장을 짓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을 했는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눈에 보이는 이슈는 이제 다 없어진 것 같아요. 다 없어졌고 앞으로 이제 성장 전략이 어떻게 될지가 더 중요해진 지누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보기 전에 오래간만에 재읽남 활용 꿀팁에 대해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 읽어주는 남자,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채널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재읽남이 읽어주는 영상들 꼼꼼히 들어보신 후에 해당 기업의 재무제표를 다운받아서 복습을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투자하시는 기업 재무제표 응용해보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마이더스의 소소한 연구실이라는 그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해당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혹은 이 블로그로 방문하셔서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어느 방향이든 편하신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질문 외에도 뭔가 하실 이야기가 있다라면 사실 유튜브보다 네이버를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이버 블로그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누스 2020년 3분기 보고서 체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제일 앞장이 아니었네요. 자, 분기 보고서고요. 그 9월 30일까지 3분기 보고서 맞습니다. 그 지누스로 회사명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지누스만한 기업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IR은 정말 지누스가 짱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투자해본 기업 중에서 이 회사만큼 주주한테 정보를 많이 공개하는 회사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신규로 연결 회사 중에 눈에 띄었던 게 그 미국 생산법인이겠죠, 얘는. 그리고 EU, 이제 얘는 아마 판매법인일 텐데 이 두 개가 눈에 띄었습니다. 새로 이제 EU까지 넘어가는 거죠. EU 여기도 있죠. 7월 2일 그리고 7월 4일 날 이렇게 설립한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NH투자증권에서 가지고 있던 20만 주 전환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총 주식의 발행 총수는 1440만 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배당을 좋아하잖아요. 배당에 대한 내용을 보면 2019년이었는지 제가 18년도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당시에 그 이윤재 대표님께서 가능한 현금 주주 친화적으로 인해서 이제 배당을 하겠다라고 하셨는데요. 아마 올해도 배당을 하게 되겠죠. 배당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강조를 드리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재무제표를 봤다라고 하면 대부분 진짜 재무상태표랑 손익계산서만 보시고 재무제표를 봤다는 표현을 많이 쓰시는데요. 아무리 시간이 없으셔도 사업의 내용 정도는 꼭 읽어주시고, 여기서 조금 더 내가 볼 여유가 있다 그러면 주석까지는 봐주셔야 재무제표를 봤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의 내용 제가 읽어 드릴 텐데요. 다른 투자하시는 기업들도 사업의 내용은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뭐 재미있게 해달라고 하시는데 뭐 어떻게 해야 재밌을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뭐 텍스트밖에 없는데 어떻게 재미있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들지만 뭐 노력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업의 개요입니다. 산업의 개요인데 결론적으로는 전 세계 침실 가구 시장에서 미국이 제일 크고요. 뭐 CAGR로 4.0% 성장을 했는데 백만장자가 10억이잖아요. 10억, 100억, 1000억, 조, 8조 정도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침실 가구 시장이. 그리고 선호도 같은 경우는 북미 시장에서는 스프링 매트리스가 전체 수요의 70%, 그리고 메모리폼 같은 비스프링 매트리스가 한 30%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침대 프레임에 대한 내용인데요. 침대 프레임 같은 경우는 아시아권에서 사용되는 일체형 침대 프레임이 북미에 출시되어서 큰 변화가 일고 있는데 이 시장 주도는 지누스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하죠. 진짜로 참 잘하는 회사입니다. 자, 시장 분포를 보면 온라인 환경이 훌륭한 미국이랑 그리고 중국, EU 국가들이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는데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나라는 중국이에요. 중국. 사실 비상장일 때 제가 투자를 했었는데 비상장일 때도 중국으로 가면 정말 어마어마하겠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중국 시장 매출액이 개화는 하고 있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국이 미국에 이어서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 비슷한 규모로 상당히 큰 시장이라는 거죠. 중국의 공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뭐 아마존에서 팔고 있고 월마트, 그리고 샘스클럽, 그다음 웨이페어, 뭐 코스코, 뭐 이렇게 많은 채널에서 현재 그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북미 시장, 미국 시장에서 이제 노하우나 성공 모델로 서구권 뿐만 아니라 뭐 중국, 인니, 그리고 한국에도 팔겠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유럽 설립됐는데 그 내용이 지금 안 보이죠? 유럽도 만들어졌다, 영국에. 자, 그리고 보시면 뭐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독특한 거는 월마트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죠. 월마트에서 판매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보통 우리가 그 오프라인에서 침대를 산다면 다 배송을 해주잖아요. 근데 이랬을 때 배송비의 이슈가 생기는데, 여기 보시면 뭐 혁신적인 당사의 기술로 했다는데 이게 뭐냐면 여행 가방처럼 바퀴 달린 박스에 압축 포장을 했기 때문에 월마트에서 판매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1인 가구 성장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점유율 같은 경우는 보시면 미국 매트리스 전체 시장 점유율은 미국이에요. 5.3%까지 올라갔습니다, 작년. 그리고 온라인 같은 경우는 25% 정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제가 예전에 제 블로그로 지누스 관련해서 문의를 하신 분들한테 항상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이 온라인 점유율이 떨어지는 게 이슈가 되지 않냐 하는데, 사실 시장이 태동할 때는 엠에스가 클 수 있죠. 경쟁자들이 별로 없을 거니까요. 근데 그 대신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광고비가 많이 들어요. 아, 이제 온라인에서도 침대를 살 수 있습니다, 이런 광고비를 리더 그룹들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점유율이 떨어진 대신에 시장의 규모가 커진다라고 했을 때, 온라인 시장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죠. 이거 10% 성장했고, 그리고 이건 이 매출액인가요? 아닌데 시장 규모네요. 거의 한 30% 성장인데, 이렇게 시장이 커져가는데 캐파는 엠에스는 좀 줄어들지만 시장이 그 이상 커진다란 건 그 총액은 커지는 거거든요. 이랬을 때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셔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봐요. 그래서 오히려 잘하고 있고 시장 플레이어들이 후발주자들이 들어오면서 같이 광고해주기 때문에 시장은 좀 더 빠른 속도로 커질 수 있다. 그리고 이 시장이 커지고 어느 순간부터 정체가 되면 이제 다시 과점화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지누스는 선두주자니까요. 크게 이슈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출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보시면 가격 변동 추이 ASP죠. 그 평균 단가가 중요한데, 내수는 가격이 크게 얼마 안 되니까 이 수출 가격을 보면 수출 가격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 프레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리고 other frame furniture도 이렇게 다 ASP 같은 경우 다 올라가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싼 제품 잘 팔고 있다라고 봐도 되겠죠. 자, 그러면 P는 올라갔는데 그러면 C는 어떻게 되느냐? C는 지금 보시면 많이 빠졌어요. TDI랑 MDI 그리고 PO가 대표적인 그 매트릭스의 원료인데, 메모리폼 매트릭스에 보시면 가격이 상당히 많이 빠졌죠. 최근에 들어오신 주주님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2017년도에 정말 <laughs> 이때 완전 시겁했죠. 주가 <laughs> 추억입니다. 이제는. 이때 그 바스프에서 TDI 공장이 폭발하는 바람에 엄청나게 TDI 가격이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 중국 업체들이 TDI를 증설하는 바람에 당분간 가격이 좀 올라가기 힘든 구조고요. 아직도 아마 똑같을 겁니다. 그리고 가격은 전체적으로 좀 떨어지고 있다. C는 떨어졌으나 P는 올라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 생산 능력인데 진짜 고무적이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인니가 작년부터 생산 들어갔는데 벌써 수율이 89%면 생산 가동률이 89%면 상당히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 생산법인에서 베드 프레임 같은 경우도 진짜 많이 올라왔죠. 91.6%면 전체적으로 가동률은 잘 올라왔다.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될 수준으로 올라왔다 라고 보여집니다. 보통 공장을 처음 지으면 그 가동률 올리는 게 쉽지 않거든요. 수율을 잡아야 되니까. 근데 빠르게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다르게 설명하면은 공정이 간단하다. 그래서 공정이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자, 판매 경로별로 봤을 때는 온라인 비중이 늘어났죠. 이건 코로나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그 제품들이 다 올라갔기 때문에 온라인 채널 비중이 올라간 건 너무 당연했던 것 같습니다. 금액이 많이 빠졌죠. 자, 이건 전년도 전체고 얘는 지금 당분기까지네요. 조금 시점이 다르긴 합니다. 그리고 주요 매출처, 주주님들 다 아시겠죠. 아마존, 월마트, 있죠. 여기에 다들 있는데 아마존 비중이 좀 더 올라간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쭉 내려가 볼게요. 이런데 어떻게 재밌게 해요? 이건 제가 봤을 때 재밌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재미가 없는 사람이거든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재미가 없으셔도 도움이 되면 들어야죠. 약이 써도 몸에 좋은 먹듯이 자, <laughs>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채 비율은 그 전기 말에서 이번 당분기 말까지 118.2%인데 크게 이슈 될 만한 부채 비율은 아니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자, 쭉쭉 내려가 볼게요.
이제 재무제표로 내려왔네요. 재무제표. 자, 연결 재무제표를 볼 건데, 제가 늘 체크해보는 부분이 현금성 자산들, 지금 거의 한 900억 정도 현금성 자산이 있고요. 그리고 매출 채권이 2243억인데, 지누스 같은 경우 대부분 다 회수되는 매출 채권이거든요. 아마존이나 이런 주요 채널이 이제 아마존이다 보니 거의 대부분 회수된 채권이라 크게 이슈는 없고요. 그리고 재고자산 같은 경우는 늘어났죠. 이건 너무 당연한 이슈였어요. 이거는 IR 자료 보면 나와 있는지 잘 모르겠으나 일단 늘어날 수밖에 없었던 게 지누스는 3, 4분기가 대부분 대목이거든요. 대목이라 재고를 좀 쌓아둘 수밖에 없었을 거고, 이번에 반덤핑 이슈가 있었잖아요. 인도네시아. 그러다 보니까 아마 재고를 미국 현지나 다른 미국 현지겠죠. 미국 현지에 훨씬 더 많이 쌓아뒀을 겁니다. 미리. 반덤핑 만약에 관세가 높게 나왔을 때 이슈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좀 재고는 늘어났을 수가 있다. 이거는 아마 IR 담당자님 확인하셔도 아마 똑같은 이야기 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반덤핑에 대응하기 위해서 쌓아둔 것도 있고, 그리고 불프나 이런 것들 대응하기 위해서 재고를 미리 쌓아둔 것도 있을 겁니다. 채널들이랑 이야기해서. 유형자산은 약 600억 정도 늘어났고요. 이거 미국이 공장 짓는다고 했던 금액이 얼마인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금액만큼은 업됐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매입 채무는 부채 중에서 참 좋은 부채예요. 대부분 이자가 없는 비이자성 부채이기 때문에 크게 늘어난 거 이슈가 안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눈에 띄었던 게 아까 전환됐던 NH투자증권 사채 없어진 게 눈에 보입니다. 없어졌으니까 아마 이자 비용이 줄어들었을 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이자 나가던 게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리고 차입금, 이거는 좀 늘어났죠. 여기 실제 차입금으로는 좀 늘어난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차입금이 늘어났을 때는 그 차입금의 금리를 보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진짜 싼 금리라면 안 빌렸을 이유가 없죠. 부채가 꼭 나쁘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났다라면 늘어난 부채가 금리가 얼마지 꼭 체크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연결 포괄 손익 계산서 있는데요. 매출은 한 20 몇 프로 정도 늘어났겠네요. 20 몇 프로 정도 늘어났고, 판관비가 꽤 많이 늘었어요. 판관비가 꽤 많이 늘었는데 추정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요 상황에서 지금 3분기가 7월부터 9월인데 최근에 HMM 주가가 엄청 많이 올랐죠. 아마 해운 운송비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바로 추정이 되실 거예요. 아, 운송비가 많이 늘어났겠구나.
그리고 회사가 성장했으니까 인건비성이 또 늘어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코로나였으니까 광고비도 늘어났을 거야. 이렇게 판관비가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조금 아쉽죠. 매출액이 많이 늘었는데 판관비가 많이 늘어난 바람에 영업이익이 좀 상대적으로 아쉽게 나왔죠. 이 10%도 성장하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요. 금융비용이 눈에 띄었습니다. 금융비용이 눈에 띄었는데 환율이 많이 떨어졌죠. 아마 환차손이 반영이 되었을 겁니다. 이거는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덕분에 분기순이익은 전년도에 비해서는 좀 많이 빠진 모습이 보여집니다. 뒤에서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이 부분들이 커버될 이슈, 일회성 이슈라면 크게 문제는 안 삼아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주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대표님 지분율이 35%에 따님이죠. 따님 2.8% 이렇게 해서 40%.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할 때 대주주 지분율이 30% 넘지 않는 기업이면 잘 안 봅니다. 책임 경영이 안 될 거다라고 보거든요. 경영권 방어도 쉽지 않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30% 넘는 기업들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봤던 미국과 유럽, EU 법인이고요. 자, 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차입금 늘어난 거 보여지는데요. 밑에 좀 더 상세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쭉 보면, 자, 매출의 지역별 구분인데 미국은 한 10% 정도 성장했네요. 10% 정도 성장했고, 그리고 캐나다는 거의 더블 넘게 성장을 했으나 미국 10%, 워낙 여기가 규모가 크다 보니까 10% 성장한 것보다는 덜 성장했죠. 그리고 기타 국가들도 성장을 많이 했는데 저는 중국 비중이 얼마 되는지 참 궁금하네요. 주주님들 계시면 IR 담당자님이랑 통화해 보시고 중국 비중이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이유는 지금 제가 지누스 주식은 없거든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확인하는 이유는 팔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제가 팔았던 기업들을 트래킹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팔았던 기업도 이렇게 계속 주기적으로 트래킹하고 이슈가 없는지 확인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안 하다 보니까 놓치고 나면은 어느 순간 보면 너무 올라가 있고 이런 경우 많아서요. 구독자님들도 한번 보시고 같이 피드백 주고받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아까 부채가 있었는데 보시면은 부채 얘는 엄청 싸죠. 0.52%, 0.57% 다 수입 신용장입니다. 신용장. 신한은행에서 신용장 금액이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뭐 대부분 다 얼마 비싸지가 않아 가지고 이슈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웰스파고 2.65 얘도 뭐 크게 높아 보이지 않고, 그리고 얘도 크게 높아 보이지 않는데 장기 차입금 중에 이 중국 위안화로 빌린 금리가 좀 높죠. 얘는 회사에서 조금씩 줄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환을 하려고 하겠죠. 6.7% 어마어마하니까. 이거 외에는 크게 뭐 문제 있어 보이는 부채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게 눈에 띄었는데요. 당 분기 중 연결회사는 아마존닷컴과 그리고 이베이 그리고 타겟 AABC 코퍼레이션과 그리고 월마트 웨이페어와 같이 일리노이주 남부지방법원에서 제품 구매자 집단 소송 중에 있습니다. 이거 아마 제가 확인 안 해봤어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마 유리섬유 관련한 소송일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기사 봤던 기억이 있는데 아마 그거일 것 같은데 뭐 이슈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런 거 IR 담당자님한테 물어보면 바로 알려주세요. 이런 거는. 자, 판관비 나왔네요. 자, 급여 늘었죠. 이건 뭐 회사가 성장하니까 사람을 더 뽑을 수밖에 없고요. 게다가 공장 짓고 하니까 더 뽑았을 겁니다. 뭐 여기까지는 다 급여성 비용이죠. 급여성 비용이 전체적으로는 사람 뽑으면 복리후생비랑 이런 건 당연히 늘어나니까 늘어났고요. 경상연구비가 좀 줄어들었네요. 줄어들었고 당분기 전분기. 그리고 눈에 띄는 게 지금 보시면 수수료. 이건 수수료는 매출액이랑 같이 가는 겁니다. 이게 매출액이 늘어나면 수수료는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장사가 잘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광고 선정비는 코로나 하였으니까 아마 좀 늘렸을 겁니다. 근데 예전에 IR에서 제 기억에 뭐 광고비는 총액을 정해놓고 일정 수준에 맞게 집행한다 했으니까요. 아마 회사 내부적으로 무한히 늘리진 않을 거고 일정 부분 딱 리미티드를 걸어놨을 겁니다. 이거는. 자, 물류 운반 비용 많이 늘어났죠. 이거 HMM 주가 올라가는 이유입니다. 이게 사실은 제 생각에는 이게 비이성적이에요. 비이성적이고 일회성으로 늘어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중에 조금 당분간은 유지될 수 있는데 결론은 선복량 같은 게 늘어나고 해서 해외 그 해운 그 운임이 떨어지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이슈라 영업이익은 다시 좀 회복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요 정도까지네요. 자, 오래간만에 지누스 체크를 해봤습니다. 지누스에 대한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개인적으로는 진짜 리스크 요소는 이제 다 없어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다 없어졌고, 결론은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 이슈만 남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올라갈까? 오늘인가 어제 노무라에서 리포트 나왔더라고요. 16만원 목표가로 나왔는데, 진짜 가려면 이제 성장으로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성장주기 때문에 이게 성장이 꺾여버리면 또 이슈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계속 주가도 상승할 수 있다. 주주님들 진짜 마음고생 많으셨을 텐데 10만원까지 지금 거의 올라왔잖아요. 모두 너무 고생하셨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지누스란 기업은 투자보다는 아예 소유를 하고 싶어요. 소유하고 싶은 기업들이 몇 개 있죠. 이런 기업들 아예 내 걸 하고 싶다. 그런 기업들이 있는데, 사실 돈만 많으면 제가 대표님한테 가서 제가 이 회사 인수를 하고 싶습니다. 아예. <laughs> 불가능하죠. 1조 원 넘는 회사라. 자, 어쨌든 오늘 진짜 오래간만에 지누스로 제가 다시 2달 만에 유튜브 복귀를 했고요. 복귀란 표현이 맞나 모르겠네요. 계속 보고는 있었거든요, 유튜브. 앞으로도 일주일에 최소 한 개 기업, 가능하면 퇴근하고 시간이 되면 계속 제가 보면서, 어차피 제가 재무제표를 계속 보니깐요, 각 기업들 올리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까지고요. 모두 오래간만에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그리고 앞으로도 올라오는 영상들 그리고 같이 봐주시면서 피드백을 주고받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모두 안녕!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모두 안녕!